과거 광우병 파동 사태로 십삼 년 만에 한국이 미국산 쇠고기가 세계 각국에서 수입이 제일 일 위라고 합니다. 미국 쇠고기 몸에는 죽는다고 그렇게 어? 국민들이 나와서 집회를 하고 데모를 하고 그 사람들 다 어디 갔느냐고. 그 사람들이 지금은 안 먹고 있느냐고, 쇠고기를, 미국 쇠고기를. 그러니 우리 국민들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. 십삼 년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? 몇천 명, 몇만 명씩 모여가지고, 어? 미국 쇠고기, 미국 쇠고기 먹으면 죽는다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 안 먹느냐고. 당신 자식들한테 안 주느냐고 지금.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성을 너무 잊어버리는 겁니다. 지금 그 사람들이, 많은 그 사람들이 지금 어디 갔느냐고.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조건 뭐 언론이나 뭐나 나오면은 쓰잘데없이 믿고 거기에 동참하는 한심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. 미국, 미국산 쇠고기 먹고 죽은 사람 지금 있습니까? 그럼 왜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어, 미국산 쇠고기가 수입이 제일 일 위입니까? 우리 국민들은 어차피 좌파 우파 나라지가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아닌 건 아니고 긴 거는 기다 이래야 되는데 먹는 음식까지 좌파 우파를 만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생각이 너무나 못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, 어? 미국산 쇠고기 먹으면 죽는다고 그 한 사람들이 지금 어디 갔느냐고.
우리가 먹는 음식 가지고 그래 하지 마세요. 미국산이면 어떻고, 어, 북한산이면 어떻고, 뭐 어떻습니까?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너무 강성적이고 한쪽으로만 치우쳐 있고 그것이 문제라는 겁니다.